네, 빨간색입니다. 네, 지아이이노베이션이죠. 네, 최종 유통 물량이 네, 확정됐고요. 오십구 점 팔사 퍼센트죠. 대단히 높은 비율이고, 어, 삼월 삼십일 상장입니다. 어, 우리 사주 배정은 없었고요. 네, 기관 투자자, 일반 투자자 다 배정이 됐고, 균등은 세 주, 한 주, 네, 세 주, 네 주씩 네, 배정이 됐고요. 어, 하나증권도 세 주, 한 주에서 세 주, 네 주 배정이 된 거고, 삼성증권만 네, 두 주에 추가 배정 한 주 해서 삼성증권이 배정도 적었기 때문에 어, 제일 배정이 안 좋았죠. 네, 기관 투자자 의무 확약 확정을 보면 네, 구십팔 점 오칠 퍼센트가 네, 미확약입니다. 일 점 사삼 퍼센트가 네, 확약이고요. 크게 변화된 내용은 없고 이만 천오백 주만 네, 확약이 된 거고요. 투자 설명서상에 네, 유통 가능 물량이 오십구 점 구사 퍼센트죠. 네, 청약을 통해 가지고 네, 확약이 잡힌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오십구 점 구사에서 영 점 일 퍼센트만 줄어, 줄어들었고, 네, 총 주식수 이천이백만 주, 네, 공모가 만 삼천 원에 시가총액은 이천팔백육십억이고요. 약간 좀 커 보이죠? 네. 기관 의무 확약이 이만 천오백 주, 네, 확약 비율은 일 점 사삼 퍼센트, 미확약이 구십팔 점 오칠 퍼센트, 상당히 유통 가능 주식수는 천삼백십육만 주 정도 되고요. 금액으로는 천칠백십일억, 적지 않은 금액이죠. 네, 오십구 점 팔사 퍼센트, 네, 빨조비는 의미가 없고요. 네. 근데 잘 간다 그러면은 이만 육천 원인가 만 삼천 원 정도의 위치를 할 테고요. 잘 안 된다 그러면은 네, 이 가격에서 흘러내릴 수도 있고, 현재 장외가는 뭐 이 정도 가격대에서 네, 움직이고 있는데, 네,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없고요. 그냥 이 정도구나, 네, 참조만 하면 될 듯하고, 일단 뭐 청약한 이유가 다들 비슷하겠지만, 네, 공모가 하단 밴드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낮은 금액에서 네, 어, 공모가가 결정이 됐고요. 이전에 바이오 종목들 상장할 때 의외로, 어, 이런 경우에, 어, 가격을 잘 버티면서 수익을 준 경우가 꽤 있었죠, 사실. 네. 그래서 리스크 감안해서 청약을 한 거고요. 근데 시가총액이 좀 크고 유통 가능 비율이 대단히 좀 높다는 부분은 네, 불안불안하죠, 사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지 않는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